안녕하십니까. 제가 그 유명한 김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향기입니다. 김응수 선생님, 저 선생님 팬입니다.
그래요?
<laughs>
묻고 더블로 가.
아, 예. 선생님 정말 멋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야말로 요즘 대세이신 김향기 씨랑 이렇게 같이 서 있으니까 제 기분을 따따블로 묻고 가.
<laughs> 그럼 어떻게 요즘에 인기를 실감하고 계신가요?
예. 2006년도에 뿌린 씨앗이 13년 후에 이렇게 저를 흥분시키고 행복하게 할 줄 몰랐습니다. 배우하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 향기 씨는 작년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 최연소 후보자라고 들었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게 작년에 청룡영화상에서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김향기 씨의 인생이 꽃향기만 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저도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